이천이십육 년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N 라인은 전기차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프 화이트 컬러가 주는 세련된 느낌과 함께 기존 아이오닉 사보다 더욱 커진 차체 사이즈는 쇼룸에 전시된 순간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현대차의 고성능 라인업인 N라인의 아이덴티티를 담아낸 디자인 요소들이 곳곳에 녹아있어 단순한 패밀리카가 아닌 스포티한 전기 에스유브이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대담하고 공격적인 인상을 주는 범퍼 디자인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넓게 뻗은 에어 인테이크와 날카롭게 다듬어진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고성능 이미지를 강조하며 공기역학적 설계를 통해 주행 효율성도 높였습니다. 보닛 라인의 볼륨감은 차량의 크기와 힘을 더욱 강조하며 쇼룸 조명 아래 반짝이는 오프 화이트 컬러는 럭셔리하면서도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측면에서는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다운 비율감이 드러납니다. 날카롭게 그어진 캐릭터 라인과 스포티한 사이드 스커트는 정지 상태에서도 달릴 준비가 된 듯한 역동성을 보여줍니다. 대형 블랙 알로이 휠과 낮은 차체 자세는 레이싱 디엔에이를 반영한 요소로 주변에 전시된 다른 차량들과는 확실히 구분되는 독보적인 개성을 드러냅니다. 또한 flush 타입 도어 핸들과 매끄러운 윈도 라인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근육질의 리어 범퍼와 디퓨저 스타일 디자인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가로로 길게 뻗은 full 엘이디 테일라이트는 현대 전기차의 시그니처 아이덴티티를 계승하면서도 N라인 특유의 스포티함을 강조합니다. 리어 스포일러와 블랙 하이라이트 디테일은 퍼포먼스 모델다운 개성을 더하며 도로 위에서 확실히 눈에 띄는 존재감을 예고합니다. 실내 공간은 첨단 기술과 고급스러움, 그리고 스포티함이 조화를 이룹니다. 블랙과 레드 포인트가 적용된 N라인 전용 버킷 시트는 드라이버에게 안정감과 스포티한 감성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Flat bottom 스타일의 N 로고가 새겨진 스티어링 휠과 메탈릭 페달, 그리고 곳곳의 카본 파이버 디테일은 마치 레이싱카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듀얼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증강현실 기반 내비게이션은 미래 지향적 편의성을 제공하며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는 실내 개방감을 극대화시켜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N 라인은 단순한 전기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현대차가 전동화 시대에도 퍼포먼스와 감성을 동시에 놓치지 않겠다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대형 차체와 스포티한 디자인, 그리고 첨단 기술이 하나로 어우러진 이 차량은 쇼룸에서 만나는 순간부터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발휘합니다. 전기차의 새로운 미래를 보여주는 아이오닉 파이브 N 라인은 도심 속에서도 고속도로 위에서도 언제나 주목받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